한국인이 외식 일 순위로 꼽는 대표 음식 삼겹살. 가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고 맛이 고소해 남녀노소 즐겨 찾는 먹거리인데요.
많기 때문에 경쟁이 그만큼 치열한 건 현실입니다. 차별화된 검증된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시장에 도전을 해야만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레드오션이 그래야 블루오션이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인기가 많은 국민 먹거리다 보니 웬만한 상권에서 한 집 걸러 한 집은 삼겹살집인 게 현실입니다. 맥 빠지는 불황도 치열한 경쟁도 확실한 아이템만 있다면 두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아이템의 개발로 삼겹살을 차별화해 고객의 입맛을 사로잡은 프랜차이즈. 누구나 알고 있는 레드오션 속에서 손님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스테디셀러의 평범함 속에서 찾아낸 새로움으로 성공 매출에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는 사람들. 성공 창업을 위한 동반자 스마트 창업. 오늘은 이색 삼겹살 프랜차이즈 어떻게 성공 아이템이 되었는지 알아봅니다. 경기도 일산의 한 쇼핑지구. 많은 사람들만큼 또 많은 것이 있었으니 바로 삼겹살집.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성공 매출을 이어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월 평균 지금까지 한 구천오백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평균 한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다들 부러워하시더라고요. <laughs>
도대체 대박 신화를 이어가는 비법이 무엇일까요? 이곳에 점포가 들어선 지는 고작 육 개월. 하지만 저녁 시간만 되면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몰려드는 손님들. 먹고 또 먹고 삼겹살에 꿀이라도 발라놨을까요? 도대체 수많은 삼겹살집 중에 이곳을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냥 생삼겹 아니면 뭐 양념인데 여기는 여덟 가지니까 다양한 맛 때문에 다시 왔어요. 다양한 맛 좀 보려고.
일단은 다른 데는 보통 그냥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양념 있으니까.
월 매출 구천오백만 원의 대박을 불러온 특별한 여덟 가지 양념, 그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성공 포인트 첫 번째, 스테디셀러 삼겹살을 차별화하라.
이곳은 여느 삼겹살집과 다름없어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엄청난 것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종업원들이 들고 나가는 삼겹살에 특별한 비밀이 있다는데요. 그런데 삼겹살 색이 왜 이런가요? 점주님, 이건 어떤 거죠?
네. 아, 저희 메인 메 주메뉴인 삼겹살 한 상이고요. 여기 여덟 가지 삼겹살이 칠십오 그램씩 해서 총 육백 그램이 예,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인삼, 와인, 솔잎, 마늘, 허브, 커리, 된장, 고추장 등 여덟 가지의 건강을 생각하는 재료로 만든 웰빙 삼겹살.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한 삼겹살의 비밀은 바로 이 소스에 있었습니다.
솔잎이 제일 맛있었어요.
고추장 삼겹살이 아주 맛있습니다.
허브가 맛있더라고요. 고기 잡내가 전혀 안 나가지고.
저는 인삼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뭐 남자다 보니까 <laughs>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성공 포인트 두 번째, 프랜차이즈는 시스템이다. 여덟 가지 소스에 이십사 시간 저온에서 숙성시켜야 질 좋은 삼겹살이 탄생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아무리 특별한 삼겹살이라 할지라도 시간이나 노동력이 많이 든다면 효율적이지 못한 아이템이 되는 법인데요. 이런 숙성하는 과정이 손이 좀 많이 가거나 뭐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 번거로움은 없나요?
아, 저희가 뭐 직접 소스를 뭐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고 본사에서 직접 배송을 받아서 저희는 숙성하는 과정만 직접 하고 있습니다.
본사에서 완성된 소스들을 진공 포장해 공급하고 고기도 정해진 양만큼 팩으로 포장돼 간편하게 숙성시킬 수 있다는데요. 쌉싸름한 인삼 소스, 돼지 특유의 냄새를 없애주는 솔잎 소스, 한국의 대표 소스 고추장까지 맛과 향이 다른 삼겹살. 고기가 부담스러운 웰빙 시대에 트렌드에 발맞춘 또 하나의 특별한 메뉴입니다. 성공 포인트 세 번째, 한국적인 맛이 한류의 맛.
음식 한류 대상을 받았습니다. 가요 쪽에서는 소녀시대가 받았고요. 외부에서 보기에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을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셨는데.
이 프랜차이즈 업체는 이천십 년 십이월 한류 산업 대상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외국인까지 사로잡은 맛에 있었습니다. 호주와 미국 엘에이까지 가맹점이 생길 정도니 그 인기가 실감나시나요? 끊임없는 사랑에 안주하지 않고 무한 변신을 시도한 삼겹살. 온 국민의 먹거리 삼겹살에 여덟 가지 건강한 맛이 더해졌습니다. 색색이 어우러져 깊은 맛을 더하는 특별한 삼겹살. 눈과 입을 사로잡은 이색 아이디어가 레드오션이었던 삼겹살 시장을 블루오션으로 변화시킨 창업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음, 네.
어떤 과정이랑 고민들 끝에 이게 창업을 결정하시게 됐는지.
음, 처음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족을 꾸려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아기가 세 명입니다. 아들 셋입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자식이 꿈이 있으면 그 꿈을 펼쳐, 펼칠 수 있게 해주는 게 부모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그 꿈조차도 못 지켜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고요. 그러면 가장 이렇게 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렇게 생각해 또 고깃집들이 가장 좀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어른이나 아기, 애기들이나 편하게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색다른 고깃집이 있을까? 그렇게 이제 찾아보니까 좀 독특한 아이템이고 해외에서 먼저 좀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런 한 푸짐한 상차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면 충분히, 어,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건 음식이고요. 근데 그 음식은 뭐 제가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 제가 고객이 되어서 제 가족들이 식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고객들하고 같이 유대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게, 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렇게 외부 환경을 보지 말고 안쪽에서 고객들에게 서비스하고 항상 청결하게, 그리고 고객들과 이렇게 항상 어울리면서 놀이터 같이 만들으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근데 처음에는 그 내용들이 굉장히 좀 추상적으로 들렸습니다. 고객이 오시면 따뜻한 말씀 한마디, 그리고 또 웃을 수 있게 즐거운 내용들로 농담도 해주시고요. 서비스를 하니까, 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뭐였어요? 자금 말고.
아무래도 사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인력. 예, 인력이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식구들이 굉장히 어, 잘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좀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 보통 한 직원들이 저 포함해서 한 열 명 정도가 움직이니까요. 그 열 명이면 사실 적지 않은 숫자다 보니 아무래도 초창기에 교육이 안 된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매장을 꾸려나간다는 게 마음같이 또 안 되고 고객들하고 서비스가 또 이렇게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지켜나가고 만들어가는 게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조언한다면, 아, 이건 이렇게 하세요.
음, 먼저는, 어, 마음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통해서 계획을 정확하게 세우시고요. 그 계획 속에서 뭐 자금이라든지 뭐 인력 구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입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브랜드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제 판단이 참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누구한테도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보고, 그리고 오래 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